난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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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오, 도리 도리. 맛있겠다. 냠냠냠냠냠냠. 도리. 우리 어항속은 너무 심심해. 어디 다른 곳 없을까? 오, 도리 니모 심심하구나. 뽀로로들이 놀고 있는 재미있는 풀장으로 가볼까? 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버스가 도착했어요. 이쪽으로 타서 뽀로로네 수영장으로 가겠습니다. 도리 출발합니다. 출발! 가자 가자, 붕붕. 니모, 우리 어디 간다 그랬지? 뽀로로네 수영장. 그래, 가자. 와. 니모, 우리 어디 간다 그랬지? 뽀로로네 수영장. 가자 가자. 빵빵. 니모, 우리 어디 간다 그랬지? 뽀로로네 수영장. 오, 드디어 도착. 니모, 여기 어디라 그랬지? 뽀로로네 수영장. 와, 우리도 놀 수 있는 거야? 그럼. 우와! 오, 여기 개구리 알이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어. 오, 도리도리 내가 밀어줄게. 오. 어? 도리랑 니모는 어디 갔지? 도리 찾아봐야겠다. 도리! 오, 저기 소리가 나네. 아, 벌써 놀고 있었구나. 여기 개구리 풀장도 시원하고 재밌지만 슬라임 베프 풀장도 재밌지. 이쪽으로 와보세요. 오, 도리, 나는 슬라임 베프 수영장으로 가볼게. 오, 봉동. 너도 갈래? 봉동. 우와, 환영해. 재미있게 놀아보자. 오, 여기 느낌이 너무 이상해. 오, 재밌는 걸. 아하하하, 너희들 꼬리가 너무 웃기다. 와, 재밌다. 포비가 가신다. 뿡뿡. 신나는 뉴스쿨.